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 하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아멘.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생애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묵상할 요한복음은 예수님 스스로 자신을 설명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제가 신대원 입시를 준비할 때에 성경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성경의 범위가 워낙 방대했고 그 많은 범위를 아주 세세하게 암기해야지, 암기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내용을 암기할 때에 여러 방법들이 있었는데요. 그림을 보며 성경 내용을 파악하기도 했고 암송해야 하는 성경 구절은 익숙, 익숙한 노래에 성경 구절을 넣어 노래를 부르며 외웠습니다. 또 성경의 세세한 부분들은 암기 코드라는 것을 만들어 외웠는데요. 암기 코드는 많은 내용을 외워야 할 때 내용의 앞글자만 따서 줄임말로 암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하면 꼭 암기해야 할 암기 코드가 있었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도 요한복음에만 특별하게 나타나 있는 표현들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설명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것을 에고에이미라고 말하는데 그 뜻은 나는 이다 라고 번역됩니다. 그 암기 코드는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앞글자를 따서 생세양선북일참이라고 암기했습니다. 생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부활 생명이다. 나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설명하시고 나타내십니다. 이번 새벽 예배 때에 요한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무엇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이야기하시는지 그 마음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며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을 만날 때에 대화가 잘 되는 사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 속이 시원합니다. 서로 잘 맞고 서로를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대화가 잘 안 되고 말이 안 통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 답답합니다. 잘 맞지 않고 이해가 아니라 오해를 불러 일으킵니다. 오늘 본문은 초막절 끝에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자신을 소개한 것과 관련된 논쟁이 이어집니다. 시기적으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약 육 개월 전의 일입니다. 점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구체, 구체화되어 가고 그 죽음의 의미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가르침이 여러 장면과 대화를 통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대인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으며 예수님과 논쟁을 하며 재화가, 대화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가끔 다른 반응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대부분 예수님의 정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결국 그래서 내가 누구냐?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답답한 것입니다. 이러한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나타나고 계시는지 알아가고 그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의 말씀을 통해 복음의 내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간다는 것은 정확하게 번역하면 내가 가고 있는 곳에가 됩니다. 예수님이 가고 있는 곳이라는 건 예수님이 곧 경험하시게 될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 부활, 승천 등과 같은 구속사의 사건들이 진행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찾다가 자신들의 죄 가운데서 죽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발견한 복음은, 복음의 내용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음의 길입니다. 복음은 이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빼놓고 설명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형벌을 받아 죽으셨는데 그것은 당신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닌 우리의 죄를 대신하고 대표하여 죽으신 대속적인 죽음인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자결하려고 하는가? 라고 말하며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빈정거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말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는지 계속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이 세상에 속하였다고 말씀하시고 반면에 자신은 위에서 났으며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유대인들과 대조를 이루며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발견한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의 소속은 이 땅이 아닌 위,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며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초월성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이 없었더라면 십자가의 죽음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또한 중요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특히 이십사 절에서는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구원자인 것을 믿지 않을 때 너희의 죄 가운데서 죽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발견한 복음의 내용은 우리는 죄 가운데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될 때에만 구원의 필요성을 가지게 됩니다. 구원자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한 죽음이라는 진리 앞에 구원자이신 메시아, 예수를 믿게 될 때에 죄에서 구원을 받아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의 대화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것은 모두 복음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알아갈 때에 우리는 복음을 알아갈 수 있으며 예수님을 만나며 살아갈 때에 복음의 삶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가 가르치신 대로 순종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직접적으로 그래서 내가 누구냐라고 질문합니다. 유대인들이 신분을 밝히라고 이야기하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하고 대답하십니다. 이 말은 도대체 왜 내가 너희에게 말해야 되는 것이냐? 내가 항상 주장해 오던 그 사람이다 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구구절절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과 여러 가지 기적과 표적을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증거를 통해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영적으로 무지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해할 수 없고 믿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믿지 않기로 작정한 이 유대인들과 논쟁을 계속하기보다는 오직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말하라고 하신 것만 세상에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아버지에 대해 말씀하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자가 든 후에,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겪으신 후에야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제, 그때서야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이시고 나타내셨던 말들과 행적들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증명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말과 행동들은 예수님 스스로 한 것이 아니십니다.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사신 분이십니다. 이십구 절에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와 항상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과 항상 동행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자신을 나타내시고 가르치셨던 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복음 자체이신 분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것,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복음을 나타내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믿지 않겠다고 작정한 것처럼 영적으로 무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질문해 봅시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삶에서 예수님을 얼마나 경험하고 있을까요? 혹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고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의 형평, 형편과 상황에 따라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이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간섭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그 주님을 만나며 복음을 누리는 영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더욱 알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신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께서 지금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